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온라인 수업으로 6교시와 7교시가 진행된다라고 어제 학교에서 말씀을 드렸죠. 오늘 나가야 되는 파트는 지난 시간에 현의 성질에 대해서 배웠었다면 오늘은 두 번째 소단원인 원과 접선에 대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원과 접선이라고 하는 거는 되게 중요한 성질이 있어서 학교에서 꼭 진행을 하고 싶었던 파트 중에 하나인데, 첫 번째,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성질 중에 무엇이 있냐면 그 하나의 원에 접선이 있다라고 했었을 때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접점까지 지나가는 하나의 반지름은 반드시 주어진 접선과 수직이다라고 하는 관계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관계가 여러분들은 너무나 당연하듯이 이렇게 기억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이런 삼각형의 내심으로부터 이 성질을 끌어왔었다는 거, 이것도 사실은 좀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우리 삼각형의 내심을 그릴 때 내심이라고 하는 게, 이 그림을 지워놓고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내심이라고 하는 걸 얘기할 때 우리는 삼각형 하나가 있다라고 한다면 각의 이등분선, 즉 삼각형 ABC라고 하는 걸 기준으로 각 A에 대한 이등분선, 그 다음 각 B에 대한 이등분선, 그 다음 각 C에 대한 이등분선, 이들이 만나는 교점, 이 우리는 내심이라고 했는데요. 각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교점이라고 했으니 A의 각의 반반, B라는 각의 반반, 그 다음 C라는 각의 반반인 것까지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구한 이 내심이 갖고 있는 성질 중 무엇이 있냐면 내심으로부터 각 변의 수선을 그었다라고 한다면 우선 첫 번째, 이 두 개의 수선으로 인해서 각 A는 같은 크기라고 하는 걸 처음에 전제 조건으로 깔고 있고, A로부터 하나의 변을 공통으로 끼고 있으면서 그 다음에 지금 직각이고, 그리고 직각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각 이 부분 역시 같아지겠죠. 여기 역시 같아질 수밖에 없어요. 세 각의 크기가 같으면서 그러면서 이 한 변을 공통으로 끼고 있는데 이게 우리 합동 조건 중에 어떤 걸 말하냐면 한 변과 양쪽 끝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쪽 사이드에 있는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라고 하는 걸 증명을 하게 됐는데, 합동이기 때문에 주어진 이 두 변의 길이가 같아질 거고, 같은 원리로 이렇게 또 역시 수선을 긋게 되면 이 두 개의 삼각형도 합동이므로 대응변의 길이가 같겠죠. 그래서 아, 세 변의 길이가 같구나. 우리가 수선을 내렸다라고 했으니 그러면 같은 길이를 갖고 있는 이거를 하나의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렸을 때 우리는 주어진 이 교점이 한마디로 내접원의 중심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이걸로 인해서 하나의 접선, 원에 대한 하나의 접선은 그 접점을 지나가는 원의 지름과 서로 수직관계다라고 하는 성질을 얻어낼 수 있었는데요. 그 얘기를 오늘 왜 하냐면 주어진 195페이지의 그림을 보셨을 때 원 밖에 있는 한 점, 원의 외부에 있는 한 점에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은 항상 두 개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접선이 갖고 있는 특징 중 접점을 지나가고 있는 하나의 반지름 또 하나의 반지름, 이것은 반지름이기 때문에 길이가 같고 선분 PO는 공통으로 하면서 직각이므로 얘는 RHS 합동이 됩니다. 그렇다면 남아있는 두 변의 길이인 PA와 PB는 길이가 같다라고 하는 게 증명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토대로 우리가 증명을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은 길이가 항상 서로 같다. 즉 PA와 PB는 서로 길이가 같다라고 하는 걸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성질들을 이용해서 문제 1번과 2번을 풀어볼 건데요. 문제 1번을 보니까 원 밖에 있는 점 P에서 원 O에 그은 두 접선, 그 접점을 각각 AB라고 한대요. 그러면 원 밖에 있는 점 P로부터 그은 접선 PA와 PB가 있는데 아까 전에 방금 얘기한 두 접선은 반드시 길이가 같다라고 했으니 첫 번째 X는 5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단위까지 한번 더 써주면 더 좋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역시나 P라고 하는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원에 그은 두 접선이 있고요. 접점까지의 거리에 해당하는 PA와 PB, 당연히 거리가 같겠죠. 그러면 PB의 길이가 12이므로 PA 역시 12cm라는 걸 알 수 있고, 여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X 같은 경우는 여기 수직이라는 조건까지 성립함으로 피타고라스에 의해 X의 제곱은 12의 제곱인 144, 9의 제곱은 81, 둘을 더하게 되면 225가 되므로 X는 15 단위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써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밑에 있는 2번을 보시게 되면 원 밖에 있는 한 점 P에서 역시나 원에 그은 두 개의 접선 PA와 PB 보이시죠?
접점에 해당하는 A와 B가 있는데 우리가 방금 전 배웠던 성질에 의해 PA와 PB는 길이가 같으므로 삼각형 PBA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한 각의 크기가 52, 55라고 하는 건 나머지 하나 역시 두 밑각의 크기가 같아야 하므로 55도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각의 크기를 알게 됐으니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각 APB라고 하는 이 부분은 180도에서 뭐 하면 되죠? 그쵸. 55도 두 번 더한 110도만큼을 빼서 정답이 70도다 라고 우리는 쓸 수 있습니다. APB는 이렇게 결론을 써줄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오늘 배운 가장 중요한 성질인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원에 그은 두 개의 접선은 그 길이가 같다라고 하는 성질을 이용하는 대표적 문제, 바로 예제 1번입니다. 예제 1번 문제를 봐보시면 지금 꼭지점으로 잡혀있는 A, 그 다음 B, C 이 모두 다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부터 시작했다는 걸 잘 보시면 되고요. 이 점이 갖고 있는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 네. 이렇게 됐었을 때 A라고 하는 점으로부터 두 개의 접점인 AP, AR까지에 해당하는 거리는 같겠죠. 근데 A부터 P까지의 거리가 X라고 하니 이쪽 AR도 역시나 X일 거다라고 쓸 수 있고, 그러면 전체 길이가 10이었는데 일부분이 X였다면 나머지 BP에 해당하는 길이인 10-x가 될 것이고, 그럼 B로부터 그은 두 개의 접선은 길이가 같으니 BQ 역시 뭐라고? 10-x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 선분 AC로 왔을 때 전체 길이가 6인데 R까지 해당하는 거리가 지금 길이가 X이므로 남아있는 RC 같은 경우는 6-x인 걸 알 수 있고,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그은 하나의 접선이므로 나머지 접선에 해당하는 QC 역시 6-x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10-x라고 하는 일부분과 나머지를 더한 6-x의 합이 곧 12다라고 하는 걸로 접근할 수 있고요. 숫자끼리 더한 16에서 마이너스 2x를 한 값이 12가 되므로 결과적으로 우변으로 2x를 옮기고 빼면 4. 그래서 x에 해당하는 값은 얼마더라? 2더라 라고 하는 것까지 이렇게 계산해 줄 수 있는 대표적 유형입니다. 이거를 확인해 볼 수 있는 197페이지 문제 3번이 있고요. 문제 3번 같은 경우도 역시나 방금 전 성질을 그대로 이용해 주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 3번에 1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접점에 해당하는 좌표가 나와 있진 않지만 문자로 나와 있진 않지만 C로부터 그은 두 개의 접선 중 하나가 X라면 나머지 이쪽도 X가 될 것이고 그럼 남은 부분에 해당하는 요만큼의 길이는 16에서 X만큼 뺀 그럼 역시나 B에서 그은 일부 접선의 길이 역시 16-x다 라고 쓸 수 있죠. 그리고 이쪽에 해당하는 길이만큼은 누구와 같죠? 그쵸? 이쪽과 같겠죠. 그래서 이만큼은 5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계산을 해볼까요? 16-x에 일부 5를 더한 그 값이 전체 14가 돼야지 되는 것이고 16에다 5를 더한 21-x에 해당하는 그 값이 14이므로 x값은 얼마다? 그쵸? 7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x 같은 경우는 뒤에 센티미터가 있기 때문에 7이라고 쓰셔도 되고요. 센티미터까지 쓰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옆에 있는 2번을 볼까요? 문제 2번도 역시나 같은 방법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되는데 B로부터 그은 접선의 길이를 X라고 했다면 B로부터 그은 또 다른 접선 역시 X라고 쓸 수 있고 그렇다면 남은 거는 10-x로 표현 가능하다는 거. 역시나 A로부터 그은 접선 하나가 10-x라면 나머지 접선도 그쵸, 10-x라고 쓸 수 있어요. 그렇다면 전체 길이가 10인 아래 이 부분을 나타내 볼까요? 12에서 일부분이 x로 잡혀 있으니 이 부분은 12-x로 잡을 수 있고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그은 접선 중 일부가 12-x라고 하는 건 나머지 접선의 길이도 12-x다로 잡아주시면 되죠. 그렇게 되면 선분 A부터 변 AC가 되겠죠. 변 AC에 해당하는 길이를 10-x 플러스 12-x로 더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 둘의 합은 8이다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10에다 12 더한 22에서 빼기 2x를 한 값이 8이 되므로 22에서 8만큼 뺀 14가 2x가 될 것이고 그렇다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x는 7이다가 됩니다. 그래서 원칙만 좀 알고 있다면 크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풀 수 있으니 조금만 노력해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있는 의사소통은 나중에 학교에 오게 되면 한번 선생님이 증명해 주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 부분에 해당하는 스스로 해결하기 문제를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 우선은 여러분들이 풀지 않았다면 먼저 풀어보시는 게 원칙이고요. 그러고 나서 같이 답을 맞춰보는 쪽으로 순서를 잡으시는 게 효율적이라고 봅니다.
우선 첫 번째 네모칸부터 채워볼까요? 원 밖의 한 점에서 그 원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은 몇 개? 항상 두 개. 이 다음 원 밖의 한 점에서 그 원에 그은 두 접선의 길이는 서로 뭐하다? 같다. 길이가 같다라고 하는 성질을 이용한 문제들이 많이 있었죠. 그럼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두 점 A, B는 점 P에서 원 O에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그 접점까지의 거리가 우선 PA로 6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해당하는 그 끼인 각이 50으로 나와 있고요. 우린 말하지 않아도 아, PB도 역시 6cm겠구나 인 것까지. 그러면 문제에서 질문을 볼까요? PB의 길이는 방금 전 우리 구해놨던 6cm를 쓰면 될 것이고요. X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두 변의 길이 같으니 아, PBA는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나머지 두 각의 크기가 같아야 돼서 X를 두 번 더한 이 X가 곧 130도가 돼줘야지 되겠죠. 그래야 180도가 될 테니. 그래서 X는 얼마? 65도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답을 쓸 때는 X가 그냥 X 아니고 각 X이므로 각 X는 65도다 이렇게 써주는 것까지 마무리 지어주시면 돼요. 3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우리 풀었었던 대표 유형 중에 하나였는데요. 문제에서 우선 구하라고 하는 삼각형 ABC의 둘레를 찾아주셔야 되는데 이 문제는 X를 둘 필요도 없네요. 보니까 A로부터 그은 두 접선은 길이가 같으니 이만큼은 4가 될 것이고 C로부터 그은 두 접선도 역시 길이가 같으니 이쪽은 5가 되겠죠. 그리고 B로부터 그은 두 접선도 길이가 같으니 이쪽이 8이라면 남은 것도 8이다 하는 것까지. 그리고 나서 우리는 둘레를 구하라고 했으니 둘레라고 하는 건 세변 길이의 합. A부터 B까지에 해당하는 길이가 12인 거 알 수 있고 B부터 C까지에 해당하는 길이는 총 13, 그 다음 C부터 A까지는 5 더하기 4한 9가 되므로 25에다가 9만큼 더한 34, 단위는 센티미터까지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옆으로 넘어가서 4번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4번을 봐보시면 역시나 원 밖에 있는 A, B, C, D 4개의 점에서 각각 원에 그은 접선들로 이루어진 사각형이 됐는데요. 문제에서 원하고 있는 건 선분 AD, 선분 AD의 길이를 구하여라. A부터 D까지의 길이가 얼마니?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면 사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성질 중 하나를 우리가 좀 보면 아까 의사소통에 나왔었던 파트거든요. 간단하게 그냥 문자로 표현을 해볼게요.
A로부터 그은 두 개의 접선을 만약에 내가 A라고 했다면 여기도 A가 되겠죠. 그럼 B로부터 그은 접선을 small b라고 했다면 이쪽도 B가 될 거예요. 그럼 C로부터 그은 두 접선을 C라고 한다면 이쪽도 C가 되겠죠. D로부터 그은 두 접선을 small d, small d 이렇게 표현해 봤어요. 그럼 지금 잘 봐볼까요? 마주보고 있다라고 하는 건 A, B와 C, D 위에는 A도 B도 C도 D도 한 번 있어요. 근데 이 두 변 길이 합이 8과 12를 더한 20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두 변, 마주보고 있는 두 변인데 변 AD에는 A와 D로 구성되어 있고 나머지 반대편에 마찬가지 있는 걸 봤더니 B와 C로 이루어져 있어요. 당연히 이들 역시 A, B, C, D로 이루어져 있으니 합은 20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길이 값을 맞춰주기 위해서는 우선은 여기가 10이므로 한마디로 B 플러스 C 이만큼이 10이므로 A 플러스 D도 반드시 얼마더라? 10이더라. 그래서 A부터 D까지 해당하는 길이는 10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의사소통에서 나왔었던 그 성질을 이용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는 서로 같다라고 하는 성질들로부터 끌어낸 방법이라는 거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문제 5번으로 가겠습니다. 문제 5번을 가보시면 오른쪽에서 PA와 PB, CD는 원 O의 접선이고 점 A, B, E는 접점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문제 어렵게 보실 필요 없어요. 원 밖에 있는 한 점 C로부터 원에 그은 두 접선이 CA와 CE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중에 CA가 3이므로 이쪽 역시 3이다 라고 하는 걸 얘기할 수 있고, 그렇다면 합이 7이라고 하는 건 이 부분은 4가 되겠죠. 마찬가지 그렇다면 D로부터 그은 나머지 접선 역시 4가 될 겁니다. 그럼 크게 볼까요? P라고 하는 멀리 떨어진 이 점으로부터 원에 그은 두 개 접선 이렇게 보이시죠? 원에 그은 두 접선의 길이가 같아야 되는데 전체 길이가 13이므로 이쪽도 역시나 13이 돼줘야지 되고, 그렇다면 PD라고 하는 값은 뭐죠? 13에서 4만큼을 뺀 9 단위 센티미터까지 써주시면 된다는 거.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6번 문제. 원 밖에 있는 점 P에서 원 O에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APB가 60도일 때 선분 AP가 2 루트 3이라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 색칠한 부분 자체가 뭐죠? 그쵸? 부채꼴. 부채꼴.
부채꼴이죠. 부채꼴. 갑자기 한글이. 부채꼴, 꼴이죠. 네. 그러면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우리는 중심각의 크기를 구할 필요가 있는데요. 우선은 PA의 길이가 2루트 3이라고 한다면 이쪽도 2루트 3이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나서 멀리 볼 필요 없이 P로부터 O에다 선, 보조선 하나를 그어주게 되면 아까 전에 말했던 접선과 반지름은 서로 수직 관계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 우리는 두 개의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므로 30도, 30도가 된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30도가 됐는데 그때에 대한 탄젠트면 이렇게 잡겠죠. 그쵸? 탄젠트 30도에 해당하는 값 기억나시나요? 예, 3분의 루트 3이었었고요. 그게 어디서? 2 루트 3분의 AO에서 성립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양변에 얼마큼을 곱하면 될까요? AO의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 3분의 루트 3에다가 AO는 거기에 곱하기 2 루트 3을 해주면 되겠죠. 그렇다면 루트 3, 루트 3 두 번 곱하면 3이 되므로 요거랑 약분된다는 거. 그래서 AO가 얼마인 거 알 수 있죠? 그쵸. 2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이 원의 지금 반지름 값이 AO, OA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곧 2라고 하는 힌트 하나를 잡아냈고요. 그렇다면 중심각을 알아낼 필요가 있는데 중심각 같은 경우는 사각형을 기준으로 본다면 양쪽 사이드가 서로 수직이므로 마주하고 있는 두 각의 크기의 합도 역시 180이 돼야지 되겠죠. 그래서 중심각의 크기는 얼마더라? 120도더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정리한 걸 토대로 우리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 같은 경우는 파이 r제곱, 즉 원 구하는 거에 원의 일부이므로 360도분의 중심각 여기 공식에 넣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그대로 적용을 해보게 되면 파이 r이 2였으니 제곱하면 4, 그리고 360도분의 120도 계산을 해보면 얘는 4파이 하고도 약분하면 3분의 1이 되고요. 그래서 정답은 얼마더라? 3분의 4파이 단위 제곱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했다면 중간에 유도되는 과정들을 조금 더 얘기를 해줄 수 있을 텐데 지금 온라인으로 6교시, 7교시가 진행되는 만큼 짧은 30분 수업 2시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들 시청이 다 끝났다면 스스로 해결하기에 해당하는 거를 노트 정리하셔서 패들렛에 등록까지 해주시면 오늘의 수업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듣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요. 그 다음 내용에 대한 거는 다음번 학교 등교 때 마저 오프라인에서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 오늘 힐링 음악회 좋은 시간 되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